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 대하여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물어본 문제입니다. 먼저 1번에서는 AB와 FE가 서로 평행한지를 물어본 문제입니다. 그럼 AB와 FE가 서로 평행하다면 우리는 CF 대 FA와 CE 대 EB의 길이의 비가 서로 같아야 합니다. 각각 한번 찾아보면 CF 대 FA 같은 경우는 5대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CE 대 EB의 길이의 비 같은 경우는 6대 4.5로 우리가 두 배씩 곱해주면 12대 9, 이번에는 3으로 나눠주면은 4대 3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5대 3과 4대 3 서로 길이의 비와 같지 않기 때문에 FE와 AB는 평행하지 않다라고 해줄 수 있겠네요. 1번은 틀렸습니다. 그 다음 2번에서는 AC와 DE가 서로 평행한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AC와 DE가 평행하다면 마찬가지로 BD 대 DA의 길이의 비와 BE 대 EC의 길이의 비가 같아야 합니다. 그렇다면 BD 대 DA의 길이의 비는 3대 4이고 BE 대 EC의 길이의 비는 4.5 대 6인데 우리가 아까 6 대 4.5 정리한 게 4 대 3이었으니까 4.5 대 6 정리해보면 3 대 4라는 것을 알 수 있고 두 변의 길이의 비들이 서로 같기 때문에 우리는 평행하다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. BE 대 EC 역시 3 대 4입니다. 그 다음에 삼각형 ABC와 자, 삼각형 ABC, 이 큰 삼각형과 삼각형 DBE, 이 하늘 색깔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. 이 색칠한 하늘 색깔 삼각형과 이 가장 큰 삼각형 ABC가 서로 닮음이라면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고 대응변의 길이의 비 BD 대 DA와 BE 대 EC의 길이의 비가 같았기 때문에 우리는 BD 대 BA 그리고 BE 대 BC의 길이의 비 역시 같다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보면 지금 BD 대 DA와 BE 대 EC의 길이의 비가 3대 4로 같은 것을 2번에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BD 대 BA의 길이의 비와 BE 대 BC의 길이의 비가 3대 그러면 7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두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이 가운데 각 B, 끼인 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ABC와 삼각형 DBE는 서로 SAS 닮음이다 라는 것을 확인해 줄 수 있습니다. 뭐 또는 이렇게 2번을 통해서 AC와 DE가 서로 평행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와 같죠. 이렇게 세 내각의 크기가 모두 같기 때문에 뭐 AA 닮음이다 라고 말해줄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3번은 맞는 설명이었습니다. 그 다음 4번을 보면 4번에서는 삼각형 ABC 가장 큰 이 삼각형과 삼각형 FEC 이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냐라고 물어본 문제인데 삼각형 FEC와 삼각형 ABC가 닮음이라면 FE 대 AB가 서로 평행해야 합니다. 근데 우린 1번에서 AB와 FE가 서로 평행하지 않다라고 확인했기 때문에 4번 역시 서로 닮음이 아니다라고 말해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마지막 5번에서는요. 삼각형 ADF와 연두색으로 색칠한 이 삼각형 ADF와 삼각형 EFD, 여기 노란색으로 색칠한 이 삼각형 EFD가 서로 닮음인지를 물어보고 있습니다. 만약에 이 삼각형 ADF와 삼각형 EFD가 서로 닮음이라면 대응 각의 크기가 같아야 하고, 그러면 각 ADF와 각 DFE의 크기가 같았어야 하는데 지금 현재 AD와 FE가 서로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 역각의 크기는 같지 않습니다. 대응 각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이 연두색 삼각형과 노란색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다 라고 말해줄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옳았던 것은 2번과 3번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겠네요.